자, 일단 이제 엔비에이 오늘 미리 데려갑니다. 일단 내일 또 일단 방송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준점이 변화되더라도 일단 그 패턴을 한번 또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경기 이제 인디애나와 클리브랜드의 경기부터 한번 또 분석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양 팀들 같은 경우는 일단 직전에 이제 리턴 매치입니다. 일단 직전 매치업 같은 경우는 어, 일단 이제 클리브랜드 홈에서 펼쳐졌던 경기였었는데요. 아시다시피 클브리 홈 경기가 올 시즌 상당히 일단 좋았던 가운데 있었지만은 그 경기는 일단 인디가 어떻게 보면 또 승리를 거둬갔었습니다. 올 시즌 홈에서 클리브랜드가 딱 이 패가 있어요. 이십 승 이 패인데 그 경기가 딱 또 일 패를 또 껴안았던 경기였기 때문에 상당히 일단 충격적인 패배였다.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내용인데요. 일단 그 경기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심각한 야투 난조들이 조금 펼쳐졌던 경기였습니다. 올 시즌 어떻게 보면 클리브랜드가 이렇게 약간 저조한 경기력들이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그 경기 때 어떻게 보면 구십삼 득점밖에 기록을 못할 정도로 어 조금 심각한 야투 난조를 조금 보였던 가운데 있는데, 어, 전반적으로 일단 미첼이나 갈랜드, 일단 외곽 슛에 너무 또 일단 삼 점을 너무 많이 노렸던 내용이었었는데, 실제 인사이드를 조금 폈다면 조금 더 일단 원활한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, 이런 생각도 좀 들었던 내용이었고, 너무 또 무리하게 일단 외곽 슛을 조금 시도를 많이 했던 경기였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오늘 시즌 인디애나 같은 경우도 일단 홈 경기력이 상당히 일단 나쁘지 않은 가운데 있긴 하지만은 오늘 경기 때는 이제 할리버튼이 빠진다면은 일단 역시 약간 어 조금 경기 양상은 조금 달라질 수 있다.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경기라서 요 경기만큼은 일단 지난 경기에 복수전이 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. 어, 오늘 경기도 일단 동부와 가스공사 어떻게 보면 약간 리턴 매치에서 이렇게 승패를 나눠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듯이 전 요 경기를 일단 역시 클블 사이드, 클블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그래도 한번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클리브랜드 올 시즌 홈 성적도 일단 상당히 또 이십 승 이 패로 상당히 또 좋은 가운데 있지만은 원정 성적도 십삼 승 삼 패로 상당히 일단 컨디션이 좋은 가운데 할리버튼의 결장은 조금 커 보이는 내용이라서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또 일단 클블 사이드, 클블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자, 그 가운데 일단 역시 두 팀 다 일단 수비보다는 공격에 역시 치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이백삼십 점 오 기준점도 일단 오버 사이드로 한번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 경기 같은 경우도 일단 역시 미리 데려가야 되겠죠. 아무래도 일단 이제 할리버튼이 결장이 확정이 된다면은 핸디값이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점, 그 부분을 조금 착안하시고 조금 접근 포인트를 두신다면은 조금 미리 품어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요 경기는 클블 사이드도 긍정적, 역시 오버 사이드로도 긍정적인 고려를 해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이제 필라델피아와 오클라호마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
자, 지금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역시 오클라호마 일단 최근에 일단 동부 원정 일정을 조금 치르고 있는데 어, 동부 원정 일정에서 상당히 일단 좋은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무엇보다 일단 필라델피아는 최근에 리듬이 조금 깨져 있는데요. 역시 뭐 야부셀레가 지금 버티고 있긴 하지만은 인사이드에서 지금 현재 일단 뭐 드러먼드나 지금 엠비드의 결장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는 지금 현재 이 연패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뉴올리언즈전, 일단 또 올랜도전에서의 패배들은 조금 좋지 못한 경기력들을 좀 보여줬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되는 패턴이 있고요. 어, 일단 이제 오클라호마 직전 이제 워싱턴전에서 일단 역시 사십일 점 차이 대승을 또 거뒀습니다. 그 가운데 또 뉴욕 닉스 원정에서도 일단 이십오 점 차이 승리를 거둬냈던 만큼 일단 요 경기 물론 필라델피아, 필라델피아의 저력을 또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은 전 전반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오클사이드, 오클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오클라호마, 일단 이제 그 아무래도 일단 필라델피아가 인사이드의 강점을 못 보여준다면은 요 경기는 일단 오클의 또 one side 경기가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오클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한번 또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일단 이백십팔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일단 기준점이 낮은 만큼 한번 또 오버사이드로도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올 시즌 양 팀들의 맞대결은 첫 맞대결입니다. 자, 첫 맞대결 팀들은 웬만하면 조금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. 일단 요 경기만큼은 필라가 경쟁력이 상당히 또 떨어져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오클사이드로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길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이제 애틀란타와 일단 피닉스의 경기로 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로 일단 피닉스 배당이 좀 빠지고 있고요. 아무래도 일단 애틀란타는 트레이 영의 출전 여부가 살짝 불투명한 가운데 있다는 점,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착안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. 일단, 어, 보그다노비치, 일단 역시 트레이 영, 어, 일단 요 자원들이 결장한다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일단 피닉스가 올 시즌 원정 성적이 일단 육 승 십일 패로 상당히 좀 부진한 가운데 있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습니다. 그럴 정도로 홈 대비해서 원정에서 경기력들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고요. 어, 일단 상황을 또 봐야 됩니다. 물론 이제 지티디에 또 놓여있긴 하지만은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트레이 영이 조금 빠진, 빠지더라도 최근에는 일단 어떻게 보면 트레이 영이 없는 자리를 또 일단 뭐 상대 또 잘 메워주는 자원들이 또 있다는 점에서 어, 일단 저는 요 경기 일단 충분히 또 일단 뭐 애틀란타가 조금 비벼볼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좀 하게 돼요. 어, 자, 지금 현재 일단 헨리가 일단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로 조금 늘어났습니다. 그런 가운데 있지만은 일단 요 경기는 저는 일단 역시 애틀프렌, 일단 필, 피닉스의 원정 경기는 계속해서 지금 연패 리듬감을 조금 안고 있다는 점에 애틀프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, 어, 일단 요 경기만큼은 일단 개인적으로, 어, 지금 현재 이백삼십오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, 아, 조금 언오바는 조금 손이 조금 가진 않습니다. 언오바는 살짝 패스를 추천을 드리겠고요. 승패 라인업은 일단 역시 지금 요 경기는 애틀프렌으로 한번 또 추천을 드려볼 수 있는 그런 경기는 될 것 같습니다. 고리듬을 잡아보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이제 시카고와 뉴올리언즈의 경기로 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
자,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뉴올리언즈가 최근에 일단 경기력이 조금 나아졌습니다. 아무래도 일단 자이언 윌리엄스가 합류를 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역시 공격진에서 임팩트들이 조금 살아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자, 그 가운데 일단 시카고가 일단 올 시즌 또 어떻게 보면 일단 올 시즌 뉴올리언즈전에서 어, 일단 역시 약간 조금 패배를 조금 크게 당했어요. 시카고가 올 시즌 원정 성적이 훨씬 더 좋았던 팀이거든. 지금 현재도 원정 성적이 훨씬 더 뛰어난 팀인데, 홈에서 어떻게 보면 일단 역시 뉴올리언즈 홈에서 어, 일단 백이십삼 대 백십일로 어떻게 보면 십이 점 차의 뉴올리언즈의 승리가 있었습니다. 그랬던 가운데 어, 일단 요 경기가 시카고 홈 경기라면은 개인적으로 일단 승패는 역시 관망이 조금 필요한 경기다. 일단 요 경기 어, 일단 뉴올도 일단 원정 성적은 조금 부진한 가운데 있고, 시카고도 일단 홈 성적이 조금 부진하다면은 승패는 배제하시고 이백삼십구 점 오로 기준점이 조금 높아져 있지만은 요 경기는 오버사이드, 오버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시길 개인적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
천님 별풍선 백육십 개 감사합니다.
네, 요 경기는 승패는 패스입니다. 요 경기만큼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매치로 보여지기 때문에 승패는 버리시고 일단 요 경기는 약간 오버사이드로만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다음 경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워키와 일단 새크라멘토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로 일단 양팀들 매치업 같은 경우는 일단 역시 지금 최근에 새크라멘토의 분위기를 절대 무시할 수 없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 이제 감독 경질도 조금 되고 여러 가지 조금 불협화음들이 있을 줄 알았던 일단 역시 조금 새크라멘토였었는데 최근에 일단 칠 연승의 리듬감에서는 일단 상당히 또 압도적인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습니다. 자, 그 가운데 일단 밀워키 같은 경우도 일단 역시 어, 조금 이제 뭐 새크라멘토전에서 약간 강점을 보였던 경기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올 시즌 요 경기는 양 팀들의 첫 맞대결이야. 첫 맞대결을 펼치는 가운데에서 어, 일단 이제 팍스도 재차 또 합류를 했고, 일단 몽크의 출전 여부가 약간 불투명한 가운데 있긴 하지만은 일단 일정 수준 요 경기는 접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보고 있어요. 일단 밀워키도 아시다시피 올 시즌 홈 경기가 좀 준수한 편이긴 한데 홈 경기에서 그렇게 격차를 크게 벌려내는 경기들이 많지는 않습니다. 일단 역시 약간의 어, 요 경기는 일단 일정 수준의 접전이 조금 예상이 된다는 점. 어, 일단 게리 트렌트 주니어나 일단 롤린스의 또 출전 여부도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. 일단 요 경기, 일단 세크의 최근의 기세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. 일단 보스턴까지 잡아냈던 저력들이 있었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요 경기는 약간의 역배 가능성도 살짝은 보고 있습니다만은 배당 욕심내지 마시고 일단 역시 새크라멘토 이 점 오 프렌을 조금 공략 포인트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양팀 다 어떻게 보면 약간 수비는 약간 취약한 가운데 있긴 하지만은 일단 요 경기는 기준점이 조금은, 어, 조금 어, 의심이 조금 돼요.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언오버는 살짝 패스를 하겠다. 다만 이제 새크라멘토, 보스턴까지 동부 원정에서 지금 잡아냈다는 점들을 조금 주목하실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. 일단 이 경기는 역시 약간 역배, 프렌사이드 아니면 조금 언오버는 패스, 요 방향성을 한번 끌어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 그 리듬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이제 댈러스와 덴버의 경기로 떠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이 경기 같은 이제 댈러스가 일단 어빙이 내일 출전할 예정입니다. 돈치치는 지금 빠져있지만은 어빙이 있었을 때도 댈러스는 일정 수준의 경기력들을 조금 보여줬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어빙의 출전 여부가 조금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준다면은 조금 더 내용적으로 어, 조금 표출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일단 양 팀들 같은 경우는 일단 요 경기가 또 리턴 매치입니다. 리턴 매치로 또 펼쳐지는 경기인데 시즌 맞대결은 이 승 일 패로 역시 조금 덴버가 우세를 보여주고 있고, 어, 일단 직전 맞대결 같은 경우도 일단 덴버가 일단 홈에서 십일 점 차이 승리를 거뒀어요. 어, 그랬던 내용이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댈러스의 홈 경기에서 일단 어빙까지 복귀를 한다면은 요 경기는 사 점 오 프렌을 조금 공략 포인트로 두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돼요. 덴버도 일단 올 시즌이 원정은 약간 조금 뜨뜨미지근한 경기력들을 보여주고 있거든. 작년에는 원정 성적도 압도적이었습니다. 근데 올 시즌은 약간 웨스트브룩의 합류로 약간 수비 밸런스도 조금 깨져 있고 여러 가지 지금 내용적으로 이 경기는 댈러스가 조금 비벼볼 수 있는 그런 경기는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경기 저는 일단 댈러스 프렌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, 어, 개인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약간 원정 덴버라면은 조금 한 번은 지켜볼 필요는 있다는 점, 일단 사 점 오 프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는 이백삼십 점 오 기준점이라도 오버 사이드도 조금 좋은 접근이 될 수 있어 보여요. 왜냐면은 지금 현재 덴버도 작년 대비해서 수비력은 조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올 시즌 성적이 조금 원활한 패턴은 아니야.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기준점이 이 점 올랐죠. 이 점, 이 점이 올랐지만은 오버 사이드도 공략 포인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방향성을 한번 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경기는 포틀랜드와 브루클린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어느 쪽으로도 손이 가진 않습니다. 일단 양 팀들의 맞대결 같은 경우도 어, 일단 지금 올 시즌 이제 첫 맞대결을 펼치는 경기고요. 어, 그 가운데 일단 두 팀 다 일단 야투 효율성의 기복들, 물론 이제 브루클린이 올 시즌 뭐 일단 최근에 거의 뭐 바닥을 찍고 있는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포틀의 정배당도 살짝 납득은 되는 내용인데, 일단 포틀도 내일 라인업들이 어떻게 또 일단 전개가 될지는 한번 또 지켜봐야 되는 내용입니다. 타이불과 일단 제레미 그랜트의 아웃도 상당히 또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어서 이 경기는 이백십육 점 오 기준점이지만은 두 팀 다 일단 외곽 난사쇼에서 일단 상당히 일단 전 저득점이 조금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. 개인적으로 일단 승패는 패스예요. 승패는 패스고 일단 이백십육 점 오 기준점 언더사이드로만 공략 포인트를 한번 또 노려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이제 전반적으로 일단 요 리듬감을 한번 잡아보시길 한번 또 추천을 드리면서 엔비에이 분석은 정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경기 아무튼 일단 지금 마무리가 조금 좀 불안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튼 끝까지 한번 응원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외 축구도 일단 지금 고배당 또 나가기 때문에 한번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무튼 일단 경기 마무리 지으러 같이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일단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일단 좋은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일단 좋은 적중 달려봅시다. 가자!